수갑 채우러 오겠네요.
뭐까지 한 번씩 뭐 갔다 오지 마, 씨발.
뭘 갖다 와 자꾸.
어디가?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이제이 484회 방송 또 무사히 돌아왔습니다.
무사한 것 같지 않아요. 요새 돌아가는 상황 보니까.
좋아요?
뭐가 좋아?
<laughs>
좋아? 재밌어?
좋긴 뭐가 좋아? 재미없다.
근데 형은 관심도 없어. 자기가 유튜버면서도.
뭔지 모르죠.
아니, 그 나한테 연락이 왔어.
아, 왔어요? 아, 알고
얘기했다니까 내가.
야,
계세요?
걱정된다.
들었어? 뭘요? 내가 현직 기자한테 들었는데 너 친대 그러더라고.
전직 기자, 전직.
전직이야? 그래서 그 얘기는 벌써부터 들었지.
난 처음 들었어. 놀래 충격받아가지고.
아주 뭘 충격받아 좋아가지고 전화한 것 같은데.
내가? 뭘 좋아하냐. <laughs> 충격받았다니까.
<laughs> 근데 뭐 이 이야기는 보수고 진보고 할 것 없이 다 지금 저한테 얘기하고 있습니다.
진짜.
그러니까 여의도에 싹 돌았어. 이동형 친다고. 아니 왜 나냐고.
<laughs> 박지훈이 써 있는데?
그럼 난 유튜버가 아니에요.
아니 뭐 얘는 그렇다. 아니 김어준도 있고 박시영도 있잖아. 김용민도 있잖아.
네가 한동훈이야. 네가 예컨대 이제 그쪽이야. 누구를 치면 이재명이 가장 슬퍼하겠노?
그런 것도 있고요.
답이 나오지?
실제로 치고 싶은 거 있을 거예요 아마.
<laughs>
<laughs> 그 사람들 중에.
가만 생각해보라고. 반대로, 반대 역으로 생각해보면 답이 나와 있지. 박시영 형 해봐 뭐 할 낀데.
저 사실 이재명을 안 친해요. 그냥 내가 오버한 거예요. 박시영이 더 컨설팅 해줘. 박시영이랑 친해. 난 몰라 솔직히.
김용민 형
이재명이랑 통화도 안 해. 만난 적도 없어.
뭐야 이거.
<laughs>
<laughs> 아니 김용민 형 쳐서 뭐하고로. <laughs>
장관님, 저 시골에 노모도 계시고 애들도 이제 아니 하나는 아직 학교도 안 갔어요. 애기야 애기.
아 근데 좀 나 좀 무서운 게 어젠가 오늘 조선일보 압수수색에 들어갔더라고요.
맞아. 들어갔지.
뭐 지난번부터 뭐 들어갔다 그거는 뭐 난 뭐 쇼하는 거 쇼하는 걸 보고 뭐 우리 회사 같으면 사실은 뭐 5인 이하 사업장 사실 칠 수도 아무도 안 쳐요 정상이. 5인 이하 사업장을 왜 쳐? 말도 안 되는 소리지. 그래서 저는 여의도에 떨어다니는 헛소문이라고 합니다.
음.
이거 그냥 나의 입을 잠그기 위해서 보수 평론가나 보수 쪽에 있는 사람들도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나한테.
음. 음. 음.
이거 조심하라고. 그냥 내 입을 자꾸 채우기 위해서 하는 거다.
음.
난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음. 음.
자꾸 채울 거야 안 채울 거야?
안 채울 겁니다.
<laughs>
수갑 채우러 오겠네요. <laughs>
뭐까지 한 번씩 뭐 갔다 오지 마 씨발.
뭘 갖다 와 자꾸.
어디가?
막상 갈 때 되면 저 대신 보낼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저한테 계속 준비하고 있으라고.
바지사장으로 보내.
저한테 계속 준비하라고.
<laughs> 야, 이름을 바지사장으로 오창석을 세우는 거야.
아니 근데 뭐 제가 이런 거를 염두에 뒀기 때문에 깔끔하게 했어요. 다 세금 낼 거 다 내고 뭐 원래 법인 만들면은 뭐 자기 차라든가 뭐 또 자식들한테 와이프 타는 거 막 법인에서 뽑아주잖아.
다 걸려요.
난 우리 와이프 내 차 다 내 돈 주고 뽑았어요. 아 이런 일이 있을까봐 늘 대비를 하는 거지. 그러니까 날 치려면 셈으로 치면 안 된다.
그러면
뭘로?
<laughs> 여자 문제로 쳐라. <laughs> 알려줬다 내가. <laughs> 알려줬다. 그걸로 쳐.
그거 어떻게 쳐요? 여자가 있나?
오창석이 따라다니면 돼. <laughs> 오창석이 맨날 같이 다니니까.
창석이.
<laughs>
아, 이 창석이가 문제.
<laughs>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여자 문제로 치라고 할 때 교수님 고개 숙이고 아예 안 섞으려고 말을. <laughs> 너무 이상한 거 아닙니까? 어차피 같은 자리에 있었는데.
같은 자리에 있어.
<laughs> 어차피 이 자리 같이 있잖아요. <laughs>
아니 오창석이가 맨날 자주 장원이한테 연락한대.
근데
아, 그래? 왜?
저기 어제 형제회 잤다고 말해주세요.
이 창석아.
<laughs> 맨날 엄청 자주 그런다더라고.
왜 그러는 거야?
왜 그래?
창석이 너 왜 그러는 거야?
그날 <laughs> 장원이 형과 같이 있었다 해야 되는 일들이 있어요. 그런 날들이 있어요.
아니 잠깐만, 결혼한 것도 아니잖아.
그렇지.
그러니까 뭐 어때?
네.
왜 그러지?
뭐 어떤데?
하여튼 여러 가지 사정이 있더라고요.
원사정.
아 이걸 뭐 얘기를 왜 하는데?
그 사정이요? 연애 2번 이상 안 해본 사람들 이 이야기에서 빠지세요. <laughs> 한 번에 결혼하신 두 분은 이 이야기에서 빠지시는 게 맞습니다.
첫사랑하고 결혼했기 때문에.
네.
전혀 부럽지 않습니다.
<laughs> 부럽지가 않아.
네.
지훈이 말이 없네.
아 근데 왜 얘기하는데?
네?
네가 바람 피는 게 아니잖아.
저요?
바람 피나 보지.
여자친구가 있나 네가?
바람도 있을 수 있는 거고요. 바람 아닌 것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. 여러 가지예요.
야, 오창석 여자친구 없은 적이 없었어.
뭐 왜 그래?
없었던 적은 있어요.
왜 그래 살아?
왜 그렇게 사냐고.
너무 재밌어요.
너무 너무 부럽다 야. <laughs> 그래 그렇구나.
<laughs>
몰랐네. 자꾸 오창석 씨 오라 안 가던가요?
저는 하고 있으니까요.
아, 하고 있어
하고 있어?
네.
벌써?
박시영 거?
양다리?
야,
야, 진짜.
아, 죄송한데 매불쇼 나가시는 분 아니세요?
이동 <laughs> 야, 이동 사장이 요새
<laughs> 죄송한데 매불쇼 나가시는 분 아니세요?
<laughs> 이런 한다고 양다리가.
잘 풀어준다.
<laughs>
창석이.
오창석이 나한테 물어서 내가 나가지 말랬어. 알겠습니다. 이러고 어느 순간 나가고 있더라고.
오, 나쁜, 알겠습니다 하고 나가 더 나쁜 놈이야. 그러니까 진짜 나쁜 놈이지.
알겠습니다 하고 어느 순간 나가고 있더라고. 이제는 뭐, 야, 니 말 따위는 내가 안 들어. 아, 이거 일개 유튜버 니 말 따위는 내가 안 들어.
어처구니가 없네?
이게 오해가 있습니다.
뭘 오해가 있어? 안 간다 그랬다며.
이게 원래 그 <laughs>
이봐, 여러분, 박지희 여기서 안 나가잖아.
난 안 나가.
아니, 박지희
박주도 안 나가.
박지 안 불렀을 거예요.
안 나가, 안 나가는데
나도 안 나가, 박시영 그런데.
<laughs> 박시영 그런
박지희도 물어봤어. 내가
<laughs> 안 나가.
데라니.
아, 네, 안 나가겠습니다, 형님. 그래, 내 이제 일개 유튜버 얘기했다가
응. 그래놓고 나가?
아니, 안
이랬다.
아, 진짜.
나간다고 이제 날짜가 안 맞아서 안 나갔었는데 그때 PD가 전화 왔어요. 박시영 TV PD가 그냥 쉴 겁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스피커폰이었습니다. 그래서 박시영 대표가 목요일 저녁 쉬어요? 같이 해요 이렇게 된 거예요.
그거 안 되지.
그래도
안
안 되지.
거절해야지.
되지.
거절해야지.
그거 어떻게
아니 근데 이거는
아니, 동경이 나가지 말랬어요. 그러면 되지.
그렇지.
동경이 형이 나가지 말라고
그러면 되지.
왜? 내 방송에서 말하는데 나가지 말라고.
어떻게 그렇게 얘기해요? 어떻게 그렇게 얘기해요?
아니, 뭐 여기 난 관심이 없어. 뭐 나가도 관심이 없어.
<laughs> 성공해대라. 성공만을 쫓아갑니다 그냥. <laughs>
기준이 뭐야, 근데 그러면?
이동형 마음이에요.
내 마음이지.
아,
<laughs>
나는 뭐 최진봉에 대한 뭐 애정이나 의리가 없기 때문에 나가도 상관없어.
그러면 뭐 내가
박지희 씨가 가장
아니, 최진봉 교수는 신의 한수에서도 불러도 갑니다.
<laughs> 내가 왜 가냐, 거기를. 안 가, 그런
형님.
거기에 아마 매불쇼처럼 좌파 대표, 우파 대표 그룹 나갈 겁니다.
데는.
갑니다.
안 가, 안
와.
좌파 대표로 나갈 거야.
갑니다.
정규재 사회 보고.
안 갑니다.
아니, 제가 최근에 신의 한수 신혜식 대표랑 통화를 좀 했는데, 아, 신혜식 대표도 이쪽 방송을 듣는 것 같더라고.
네. 아, 진짜요?
아, 그래?
내가 요 미르 이이제이 하는 것도 알고 있고.
서로 재밌나 봐요.
아, 서로 이렇게 교류는 되는 것 같아.
<laughs>
뭐, 그렇다 대놓고 하진 않지만.
네.
근데 그쪽에서는 신의 한수가 넘버원이거든, 사실은.
아니, 신의 한 다른 건 모르겠는데 새벽 방송을 가끔씩 할 때 택시 타고 가면은 아저씨들이 틀어놓거든요.
제일 높아. 아, 그럴만 세 사실.
깜짝깜짝 놀라는 게 뭐냐면은 그때 정치 방송 안 합니다.
<laughs> 어.
지금 이 시간에도 일하고 있는 우리 어르신들, 택시기사분들 힘내셔야 합니다. 영양제 챙겨 먹고 우리가 힘내고 버텨야 우리가 다시 정권 재창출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얘기를 하고 새벽에 슈퍼챗 터지고 난리도 아닙니다. 새벽에 진짜.
아, 그러면서 뭐 나보고 아는 거 다 까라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진짜 웃기는 소리 하지 마. 이 옛날에 대통령 선거 하기 직전에 이제 막 선거운동 할 때 내가 뭐라 했냐면 문재인 대표 곁에 있는 사람들은 능력이 없다.
음. 음.
캠프 사람들이. 그리고 이재명은 아예 없다 사람이.
음.
그래서 문재인이 좀 낫다 그랬어요. 그러면서 문재인 캠프 사람한테 그랬지. 문재인 사람 좋은 건 모르는 사람 없다. 그렇잖아요.
맞지. 너무 좋지.
문재인 사람 좋은 거 다 알잖아.
너무 좋지.
그런데 캠프에서 문재인에 대한 아주 좋은 예들 있잖아요. 예시 같은 것들, 뭐 이런 일을 뭐 했고 뭐 저런 일을 했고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걸 계속 올리는 거야 인터넷에. 어?
굳이 필요 없는 거.
미담, 문재인 미담 안 해도 돼.
<laughs>
문재인 사람 좋은 거 저기 대구 경북 사람들 다 알아. 안 찍어줄 사람도 다 알아. 그거 하지 말고 지금 문재인이 필요한 거, 그러니까 문재인이 제일 약한 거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계속 그래 내가 그랬어요.
반대 걸 해야지. 강한 리더십. 뭐 이런 거 얘기했어.
이것 좀 이런 것 좀 하지 말라고 그랬더니 씨 뭐라 했어 당신들 그때.
얘기했어.
어? 이동형이 개 좆도 모르면서 떠든다고 이거 우리 지지자들이 알아서 하는데 저 새끼 이재명 지지자들이 저렇게 얘기한다고 그때 진짜 쌩 난리 안 쳤어? 그래놓고 나보고 다 까라고 뭘 다 까기 뭘 다 까면 그래 욕하면 욕할 거면서 그래 무서워서 말 못하지. 누가 얘기를 합니까? 어? 윤석열 뉴스타파가 깠을 때 전부 다 후원 취소하고 그 난리 쳤는데 누가 그거 용기 내서 까? 못 까지.
옛날에 윤석열 총장 임명됐을 때.
네.
예.
모든 사안에 대해서 좀 객관적으로 또 비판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고, 아, 저 사람은 그러니까 ABC 유튜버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얘기하지? 한 번 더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.
그렇지. 그렇지.
무조건 저놈 나쁜 놈 이러지 말고. 그렇게 얘기하면 무서워서 얘기 못해요. 어떻게 얘기합니까? 그래서 윤석열도 내가 그냥 내가 뭐라 했어요? 양날의 칼일 수도 있다 이렇게. 어? 무서우니까 도망간 거지. 어?
겁 주는 거예요.
그렇죠.
겁박을 하는 거야.
그러니까 자꾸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어? 또 우리가 뭐 이게 털 수밖에 없어요. 안 털게 만들어주세요. 그러니까
뭐가 또 있긴 있네요.
뭐가 또 있어? <laughs>
<laughs> 또 있긴 있네요.
세상에 비밀이란 게 있습니까? 알겠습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제발 만납시다. 알겠습니다. 오늘 방송 마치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
네.
안녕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